안녕하세요. 기술을 배워야 돈 벌어먹고 산다. 박노주 대표입니다. 자, 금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육일 또 히든 종목 공개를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고정 댓글 클릭하시면은 텔레그램 채널 주소가 나옵니다. 아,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어, 구독하셔서 오시기 바라고요. 어, 이 텔레그램 채널에서는 더 상세한 실시간 대응 전략과 그 다음에 어, 각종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꼭 오셔서 어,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요. 어, 그리고 중요한 경우 이 기술적 기술, 기술적 기법들의 총체적인 집대성인, 예, 황금로봇 주식 에이아이 시스템 무료 체험 오늘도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모바일 버전은 플레이스토어에서 황금로봇 검색을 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설치 가입하시면 되고요. 어, 시스템 차트 같은 경우는 피씨 버전에서만 나옵니다. 워낙 시스템 차트를 잘 꾸며놨기 때문에 어, 굉장히 무거워요. 그래서 모바일로 좀 싣기가 좀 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시스템 차트는 피씨 버전에서밖에 나오지 않고요. 피씨 버전은 텔레그램 채널로 들어오셔서 신청을 해주시면 어, 다운로드 링크를 드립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셔가지고 설치 가입하시면 되고요. 모바일이든 피씨든지 어, 가입 시에 아이디, 아이디 명을 만드실 때, 어, 아이디 명에다가 밥티비를 꼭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를 들어서 뭐 탐이면 탐밥티비 이렇게 아이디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일도 화이팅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그리고 어, 그렇죠. 이거에 앞서서 어, 저번 주 제가 방송에서 저번 주 방송에서 히든 종목과 top pick 종목을 드렸었죠. 예, 그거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볼까요? 네. 그래서 그래야 뭐 여러분들이 또, 어, 이, 이 황금로봇 에이아이 시스템에서 어, 찝어낸 종목들이 얼마나 대단한가, 예, 여러분들이 좀, 어, 아실 필요가 있겠죠. 자, 지난주, 어, 십일월 십구일 방송입니다. 예, 지난주 화요일 방송이죠. 그래서 히든 종목하고, 어, top pick 종목 드렸었고요. 어, 그래서 일단, 어, 그 종목 유진 종목, 자, 트럼프 관련해서 수혜받는 섹터 중에 로봇 관련주가 저번 주에 핫했는데 그 중에서 유진 로봇, 다 같은 로봇주가 아니죠, 여러분들. 예.
로봇주 중에서도 자, 뽑아냈습니다. 그래서 유진로봇 종가 마감하고, 이거 실시간으로 드린 것도 아니에요. 정말 종가 마감하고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좀 어렵거든요. 예, 종가 마감하고서 밤에 방송했었을 때 이렇게 히든 종목, top pick 종목 공개를 했는데 유진로봇 팔 점 팔 퍼센트 상승을 찍어줬습니다. 자, 뭐예요? 에이아이, 황로봇 에이아이 시스템에서 이거 뭡니까? 메이저 수급 신호 나오면서 또 한번 들어올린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팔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 드린 게 비에이치아이, 비에이치아이 에스엠알 원전주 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도 어떻게 됩니까? 또 한 차례 급등했죠. 제가 분명히 뭐라 그랬어요? 예. 더 저가에 잡고 싶으면 뭐라 그랬습니까? 어차피 제가 방송 마감, 그, 어, 시장 마감하고 드리는 거라서 이거를 그 우리 텔레그램 채널에서 있, 그 들어오시면은 이 자체적으로 좀 잡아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 방송에서 제가 힌트를 드렸습니다. 이 영상에서 힌트를 드린 게 뭡니까? 이 검정선, 오이평선에서 분명히 여기 닿을 것이다, 눌릴 것이다. 그러면서 여기 터치하고 서포트 레벨에서 들어 올릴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정확하게 오이평선 지지 레벨, 서포트 레벨에서 맞고서 그대로 들어올렸어요. 이게 기술적인 분석이고 기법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지만 여러분들은 잘 모르는 게 좀 아쉽죠. 자, 십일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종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자, 오늘 종목, 자, 이차전지 관련해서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자, 이 종목을 뽑은 이유는, 자, 그 이차전지용 양극화물질 토너 제조 생산 업체인데, 어, 중요한 거는 어, 지금 제 얼굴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네요. 자, 이쪽으로 와라. 짠. 자, 그래서 유럽의 배터리 셀 제조업체 노스볼트가 파산했다고 나왔습니다. 소식 전해졌고, 어, 그러면서 이제 배터리 산업, 이제 하, 하나가, <laughs> 예, 갔으니까, 갔으니까 이제 배터리 경쟁자가 하나 줄은 거죠. 이제 경쟁이 어느 정도 조금 더 완화될 것으로 전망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어, 뭐 여튼 그래서 수혜 기대감이 이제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어, 이것보다는 밑에 겁니다. 트럼프가 당연히 아이알에이, 알아이에이 법안 이제 그동안 했던 거 이제, 어, 폐지시킨다고 얘기를 했고요. 아마 폐지할 겁니다. 그래서 이 전기차 보조금이 친환경으로 들어가서 전기차 보조금을 폐지를 해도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뭐라 그랬냐면, 테슬라 제외하고 어, 이게 전기차 세액공제 우리는 계속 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 아이알에이 뭐, 뭐 폐지해도 상관없어. 우리는 우리대로 친환경 이런 제도 다시 만들어서 전기차 세액공제 계속 할 거야. 예, 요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현재 어차피 여러분 그렇게 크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트럼프가 아이알에이 다 폐지를 하고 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테슬라는 전기차 베이스로 가야 되겠죠? 예, 전기차 당연히 매출 이천이십육 년도에 굉장히 극대화될 거라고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고, 그러면서 이차 전지도 당연히 활성화될 될 것이고, 전기차의 베이스에다가 완전 자율주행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어, 트럼프도 거기에서 맞춰서 뭘 해야 됩니다. 그래서 테슬라만 무 이렇게 갈 수는 없어요. 예. 전반적으로 전 세계가 전기차 베이스로 가야 되는 거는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매출도 굉장히 극대화되는 거고, 그렇다면 이차 전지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해서도 마찬가지고 어, 전부 다 다 활성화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기술적 분석에 이거 황로보 에이아이 시스템 차트입니다. 굉장히 많죠. 여기서 어, 세력 매집 추정 지표랑 뭐 시그널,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엠에이씨디, 어, 상승 예측 지표, 세력 매집 지표, 그죠? 외인 수급이 들어왔는지 기관 수급이 들어왔는지 다 이런 것들 증권사 차트에서 없는 것들을 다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시스템 이 지금 여러분들은 황로보 에이아이 시스템 차트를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그 쓰고 있는 분들은 여기서 이제 곧 이걸 알고 있어요. 우리는 세력 매집 추정 지표, 세력 메이저 수급 지표가 나올 겁니다. 수급 지표에서 이제 시그널 이런 메이저 수급 신호가 나올 겁니다. 예, 곧. 왜냐? 어, 이게 이제 나오면 그대로 우리도 같이 어, 메이저 수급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어, 매수 진입을 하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거 보세요. 지금 엠에이씨디 oscillator가 이렇게 줄어들고 있어요. 줄어들고 있고, 자, 차트적으로는 어, 사실 지금 일 파동이라고 할 수도 있고 하락 일 파동 꺾였죠? 그 다음에 어, 뭐예요? 반등 이 파동, 하락 삼 파동, 하락 사 파동, 그 다음에 하락 오 파동. 오 파동이 굉장히 길어, 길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 올렸다가 이렇게 W자 살짝 보입니다. W자 살짝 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이평선을 올라탔어요. 봉 종가로 돌파해서 끝났고, 지금 다음 봉이 뭐예요? 오이평선 상승 갭으로 이렇게 도찌로 지지를 해줍니다. 그럼 우리가 다음 자리 어디까지 가야 될까요? 여기.
빨간색 선이 뭡니까? 이십이 평짜리까지 채워줘야 됩니다. 파동이 이렇게 반등이 어찌됐든 간에 나와야 돼서 이 공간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오케이? 이십이 평선을 부근 때까지는 터치가 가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다면 여기까지 지금 오십이 평선 깨졌기 때문에 이십이 평선까지 차후로는 박스권 그리면서 어, 시세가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엠에이씨디 oscillator 그래프가 점점 파란색 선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제로섬으로 갈 것이고 그 다음에 와야 되는 건 뭡니까? 양봉으로 그래프가 돌겠죠. oscillator가. 그리고 나서 지금 oscillator 선도 보면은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을 지금 다시금 이제 우상향하면서 돌았어요. 엠에이씨디 돌면서 차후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시그널 선을 골든 크로스 돌파할 것이고 알에스아이가 엠에이씨디보다 더 빠르거든요. 대신 가벼운 대신에 알에스아이 어떻게 됐어요? 벌써 골든 크로스가 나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밑바닥에서 지금 살짝 들어올릴 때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돌았다. 거래량 한 거의 열 배 돼, 돼 보이죠? 네, 그래서 거래량이 그 전에 여기서부터 조금씩 나오다가 지금 크게 밑바닥에서 나왔습니다. 이러면 상승 반전 신호입니다. 이것도 배우세요. 기술적 분석으로. 자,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제가 이 황금로봇 에이아이 시스템의 설계자이기 때문에, 예, 알고리즘 코딩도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이렇게 나오면은 곧 있어서 뭐가 나올 것이냐, 메이저 수급 신호가 분명히 들어올 겁니다. 예. 기다리고 있다가 사실 미리 어느 정도 우리가, 예, 매수를 어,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확정적으로 메이저 수급 신호가 나올 때 이렇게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나오면 어떻게 돼요? 다음날 바로 급등해버리죠. 예. 여기 보세요. 여기서 나왔잖아요. 눌릴 때 나오고 그 다음에 급등해버리잖아요. 이런 식으로 여기 딱 나오면은 곧 나올 겁니다. 곧 나오면 이렇게 급등할 것이다. 예. 그때는 한 번 더 또 담을 수 있겠죠. 예. 가중해서. 그래서 코스모 신소재는 굉장히 기술적으로 지금 상승 반전 신호가 밑바닥에서 나온 게 굉장히 중요하고 곧 메이저 수급 신호가 나올 것이다. 예. 그래서 오늘 히든 종목으로 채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자세한 것들은 어, 텔레그램 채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어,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히든 종목 여기까지 하고요. 예. 어, 여러분은 오늘도 뭐 지금 장 마감했지만 어, 내일, 아, 그리고 내일 어, 황로보 무료, 황로보 에이아이 시스템 지금 무료 체험도 진행을 하고 있고, 내일 어, 수요일 날 바로 라이브 방송도 어, 바로 무료 라이브 방송 어, 엽니다. 예, 그래서 어, 왜냐면 황금로봇 시스템 여러분 무료 체험 진행하는데 좀 뭐 어떻게 이용하는지 좀 모르는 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내일 무료 라이브 방송 이제 하니까 같이 어, 일단 종목 포착이 어떻게 나오는지, 시스템 차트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서 어, 여러분들하고 어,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히든 종목 어, 코스모 신소재를 어, 공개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